이세의 뿌리에서 새싹이 돋아나 예선지 노래대로 장미꽃 피었다. 한추운 겨울밤 주 탄생하신 이날 거룩한 날이여. 이사야 예언대로 어리신 우리 주 동정녀 마리아의 몸 빌려 나셨다. 탄생한 아기는 영원한 구세주라 참 기쁜 날이여. 그 부드러운 향기 온 하늘 채우고 그 영광 찬란한 빛 어둠을 쫓았다. 참신과 참사랑 우리를 구하셨다. 영광의 날이여.
원더풀 크리스마스! 안녕하세요. 저는 목양사역을 담당하는 이정화 전도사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올 한 해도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항상 하나님과 동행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경이로운 성탄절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 성탄절을 기다리며 저희가 기억해야 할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그 말씀을 함께 들어볼까요?
찾아서 보고 천사가 자기들에게 이 아기에 대하여 말한 것을 전하니 듣는 자가 다 목자들이 그들에게 말한 것들을 놀랍게 여기되 마리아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새기어 생각하니라. 목자들은 자기들에게 이르던 바와 같이 듣고 본 그 모든 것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송하며 돌아가니라.
크리스마스 시즌이 되면 우리는 사람들에게 서로에 대해 덕스러운 말을 하고 서로 축하하고 새해 소망에 대해 나눕니다. 그러나 우리는 믿는 자로서 좀 더 거룩하고 구원자 탄생에 대해 열망하며 거룩한 사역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크리스마스, 우리의 구원자가 이 땅에 오신 그날, 그 장소 베들레헴으로 다시 가서 우리의 첫사랑, 처음 예수님을 봤을 때의 그 감격과 기쁨으로 새로운 왕관을 그분께 씌워드립시다. 그분은 어제나 오늘이라 영원토록 동일하신 분이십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에게 주님을 섬기는 네 가지 방법과 거룩한 일과 기독교 사고를 행하는 네 가지 방법을 나누고자 합니다. 본문의 몇몇의 사람들은 뉴스가 전파되듯이 그들이 보고 들은 바를 다른 사람에게 말했고 몇몇은 거룩한 경이로움으로 놀라워했습니다. 세 번째 절에서는 한 사람이 이 일을 마음에 새기고 숙고하였습니다. 네 번째 절에서는 사람들은 하나님께 영광과 찬양을 돌렸습니다. 거룩한 사역을 위한 첫 번째는 자신들이 듣고 본 것을 널리 전파하면서 축하했던 사람들입니다. 목자들은 듣고 본 것을 널리 전파하면서 구세주의 탄생을 축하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천사들을 봤습니다. 천사들이 새롭고 기이한 노래를 부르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그들은 단순한 천사들이 아닌 우리가 기뻐하는 그 언약의 천사. 그들은 하늘의 노래를 들었으며 구유에 가까이 갔을 때 이 땅의 모든 세대의 신비한 화음으로 울려 퍼지는 소망의 소리를 믿음으로 들었습니다. 그 마음속 깊은 곳에서 사랑의 멜로디로 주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거룩한 기쁨을 영광스럽게 찬양하며 그 기쁨의 화음을 들었습니다.
하나님이 육신이 되어 오신 것을 보고 난 뒤 그 놀라운 사건을 전하지 않고는 견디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들은 말솜씨와 표현력이 부족한 것에 주저하지 않고 숭고하고 단순하게 예수님의 탄생을 전합니다. 천상의 주인인 천사들의 기쁜 합창 소리를 한밤이 깨웁니다. 한 아기가 태어난 것은 말씀이 이루어진 놀라운 일이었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여기서 단순하고 숭고한 소식, 단순하다는 것은 예수님을 믿으며 사는 것이고 숭고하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 세상과 화해하시기 위해 육신이 되셔서 그리스도가, 그리스도가 되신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십삼 절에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성육신 하신 주님이 핏값으로 갚으신 속죄가 얼마나 숭고하고 단순합니까? 이 구원의 진리를 모든 이에게 전해야 합니다. 목자들은 하늘로부터 들은 것을 말했고 그들이 본 것을 말했습니다. 그들은 들었고 보았기 때문에 그 진리를 당당하게 전할 수 있었습니다. 그들은 천사가 전하여 준 말을 듣고 실제로 구유에 놓인 아기 예수님을 직접 보고 팔로 안아보고 우리를 위해 태어나신 분, 죄에서 구원할 구원자 그분, 그리스도를 강력하게 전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제 우리도 보고 들은 것을 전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생명의 이 좋은 말씀을 맛보고 사용하라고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평화로운 상태에 안주하지 말고 느낀 부분을 친구들이나 이웃에게 전해야 합니다. 목자들은 교육을 받지 못한 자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교육받지 못한 사람들도 복음을 이해하고 전할 수 있습니다. 복음은 평이한 방식으로 전해도 영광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교육을 받지 못, 못한 목자들이 복음을 전할 때 능수능란하지 전하지 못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보고 들은 것을 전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 또한 능수능란하지 못할지라도 우리 자신이 죄인이고 예수님이 구원자 되신 것을 각자 자리에서 듣고 본 것을 아는 대로 전하십시오. 계시록 이십이 장 십칠 절에 듣는 자도 오라 할 것이요. 이 말은 진정으로 복음을 들은 모든 자가 다른 이들에게 생명수를 마시러 오라고 말하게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자신의 능력에 맞게 복음을 전하면 되는 것입니다.
불타고 있는 것을 보았을 때 불이야 하고 외치는 것과 불쌍한 사람을 구하는 데는 어떤 자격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자신이 알고 있고 본 그대로 기-, 기쁜 소식을 전하면 됩니다. 이 성탄절에 거룩하고 즐겁게 보낼 수 있는 바른 방법은 보고 천사가 자기들에게 이 아기에 대하여 말한 것을 전했던 겸손한 목자들이 했던 대로 따라하면 됩니다. 두 번째, 경외하고 찬양하며 흠모로 성탄절을 지내는 또 다른 방법은 듣는 자가 다 목자들이 그들에게 말한 것들을 놀랍게 여기되, 이 말에 우리는 그 소식을 들은 자들이 단지 놀랐을 뿐 실제로 한 것이 별로 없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놀랄 뿐 아니라 그 소식을 기뻐했습니다. 여기서 기이 여기다라는 말 속에는 찬양하다라는 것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마치 잘 조율된 악기 소리같이 놀라운 복음의 소식이자 구원의 계획이 여기 있구나 하고 놀라운 사랑과 헌신이 바로 여기 있었구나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경이로움이란 또 다른 흠모할 만한 어떤 것입니다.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선하심을 생각할 때 인간의 이성을 사로잡는 경이로움은 유한한 인간이 가장 높은 보좌에 앉으신 분을 흠모하는 가장 순수한 모습이라고 생각합니다. 역대상 십칠 장 십육 절에 여호와 하나님이여 나는 누구이오며 내 집은 무엇이기에 나에게 이, 이에 이르게 하셨나이까. 요한일서 사 장 십 절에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사랑받을 자격 없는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 그분의 사랑은 우리 영혼 깊은 곳에서부터 놀라움으로 사로잡았습니다. 이 거룩한 경이로움은 우리를 은혜의 예배 자리로 이끌 것입니다. 하나님의 하신 일에 경이롭다고 느끼는 것은 우리의 영혼을 주님이 계시는 황금 보좌로 이끄는 것입니다. 계시록 오 장 십삼 절에 보좌에 앉으신 이와 나에게 기이한 일을 베푸시는 이에게 찬송과 존귀와 영광과 권능과 능력과 통치와 힘을 돌릴지어다. 이런 경이로움으로 가득 찬 사람들은 매사에 조심스럽게 행동하게 됩니다. 죄를 짓는 것도 꺼려, 꺼려합니다. 아들을 선물로 주신 만군의 하나님, 그 임재 앞에 신을 벗고 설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곳은 거룩한 곳이기 때문입니다. 구유에서 그리고 십자가에서 보여주신 하나님의 사랑은 하늘에 반짝이는 별보다, 땅 아래 깊음보다, 높은 산보다, 깊은 골짜기보다, 생명의 책보다, 죽음의 구렁텅이보다 더 경이롭습니다. 이번 성탄 시즌의 감사와 경배, 사랑의 확신에 찬 이 거룩한 경이로움을 깊이 묵상하는 시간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거룩한 사역을 위한 세 번째는 거룩한 마음을 숙고하며 지키는 일입니다.
마리아는 놀랐지만 거기에 그치지 않고 숙고했습니다. 첫째, 기억했습니다. 그녀에게 닥친 모든 일들을 지키고 기억했습니다. 둘째, 사랑했습니다. 이 모든 일을 마음에 지키며 사랑했습니다. 셋째, 분별했습니다. 마리아에게 출산은 가장 염려스러운 부분이었지만 출산으로 인해 마리아는 가장 감동받았습니다. 그는 여성으로서의 따스함과 정숙함과 여성적 아름다움보다 담대함으로 그녀에게 주어진 어머니, 어머니로서의 일을 하였고 그것은 자신의 기쁨이자 환희의 원천인 주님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예수님도 다른 아이들처럼 어머니의 손길이 필요했습니다. 마리아는 전적으로 예수님께 집중했고 그것은 너무나 축복받는 일이자 사랑스러운 연합이었습니다. 이 성탄 시즌에 마리아가 주님을 두 팔로 감싸 안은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을 사랑하고 축복하고 찬양하고 깊이 묵상하고 그분의 성품을 이해하고 그분의 삶을 따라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 예배이며 우리 주님은 조용하지만 깊이 예수님을 묵상하는 우리의 예배를 열납하실 것입니다. 이제 우리의 마음을 예수님의 사랑과 친절함을 담아두는 황금잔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광야에서 성도들이 먹었던 천국의 빵인 만나를 보관했던 그릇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예수님에 관해 보고 듣고 느끼고 알았던 모든 것들을 소중히 기억합시다. 향유 액합을 깨뜨려 예수님께 부은 한 여자가 있었습니다. 그 여자는 유다에게 비난을 받았고 심지어 제자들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누어 주는 것이 더 낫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구원자이신 예수님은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을 사랑합시다. 우리의 마음의 향유 옥합을 깨뜨려 사랑의 값비싼 향유가 그의 발로 흘러 넘치도록 쏟아내십시오. 기쁨으로 할 수 없다면 슬픔으로라도 눈물로 그의 발을 씻기십시오. 우리의 머리칼로 그 발을 닦아주십시오. 하나님의 아들, 우리의 친구이신 예수님을 사랑하십시오. 우리의 지성이 우리 예수님을 높이 생각하도록 단련시켜야 합니다. 성경을 계속 묵상하고 글자만 읽어서 표면적으로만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그 깊은 곳까지 이해하고 그 날개로 시내 물가, 물만 만지는 제비처럼 말고 물고기처럼 강속 깊은 곳에 그 사랑을 느끼시길 바랍니다. 숙고하다란 말은 무게감 있게 깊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머리로 이해할 수 없다면 우리 주님을 가슴으로 받아들이고 마리아처럼 이 모든 일을 마음에 새기고 숙고한다면 우리가 감당해야 할 축복받는 크리스마스 사역이 될 것입니다. 거룩한 크리스마스 사역의 마지막 부분은 목자들은 자신들이 듣고 본 그 모든 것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찬양하며 돌아갔습니다.
목자들은 어디로 돌아갔을까요? 그들은 양떼를 돌보기 위해 자신의 일상으로 돌아갔습니다. 우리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은 우리의 일상이며 우리의 삶의 자리입니다. 목자들은 그들의 일자리로 돌아가면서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그들은 학식이 있는 자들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은 자, 자리나 위치가 아니라 우리의 진정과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목자들이 동방 박사들보다 나은 것은 동방의 박사들은 자신들을 이끌어줄 별을 원했습니다. 심지어 별을 따라갔지만 힘들게 예루살렘에 도착하였습니다. 하지만 목자들은 곧장 베들레헴으로 달려갔습니다. 때때로 단순한 마음이 영광의 그리스도를 찾게 해주지만 자신의 지식으로 가득 차 있는 머리는 자신의 학식으로 혼란스러워 그리스도를 놓치게 할 수도 있습니다. 목자들이 하나님을 경배한 방식은 찬양하면서 경배했습니다. 우리의 삶의 궁극적인 목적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시편의 노래로 찬송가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으로 입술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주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입니다. 시편 오십 편 이십삼 절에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목자들이 불렀던 찬양의 주제가가 무엇이었을까요? 그들은 그들이 들은 것으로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또한 그들이 본 그대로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목자들이 찬양했던 이유는 그들이 본 것과 들은 것이 일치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기쁨, 위로, 생명을 얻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가 행하신 일에, 일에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 영광을 돌려야 합니다. 우리가 듣고 본 그대로를 전해야 합니다. 아직 회심하지 않는 분들은 이 장 십칠 절처럼 전하지 못할 것입니다. 그러나 이 장 십팔 절에 놀랍게 여기는 것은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구원받았다는 것이 놀랍고 지옥에 떨어지지 않는 것이 놀랍고 그리스도의 선한 영이 여전히 죄인을 구원하신다는 사실에 또한 놀랐습니다. 우리가 전적으로 부인했던 복음이 와 있다는 사실에 놀라는 것부터 시작하면 됩니다. 이 장 십구 절 마리아처럼 놀라움에서 마음에 새기고 숙고의 단계로 나아가십시오. 죄인인 우리를 십자가에서 구원하신 그 사랑을 마음에 새겨야 합니다. 그리고 놀라움에서 숙고의 단계로 인도하시고 영광을 돌리게 하는 단계로 나아가게 하실 것입니다. 나는 용서받았네 라는 찬양은 죄인이 믿고 구원받아 보혈의 피로 씻김을 받고 정결케 된다는 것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이제 주님을 경외하고 찬양하고 흠모하시길 바랍니다.
크리스마스 밤에 천사들의 찬양을 듣고 강보에 누인 아기를 보고 그것을 전하고 주님을 찬양하고 주님께 영광 돌린 목자들처럼 오늘과 내일 그리고 매일매일 인생을 사는 동안 주님을 찬양하고 전하는 그리고 영광 돌리는 것을 반복하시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을 향한 우리의 주님의 축복이 항상 여러분에게 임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위에 세 가지 기도 제목을 함께 읽고 기도하겠습니다. 목자들이 듣고 본 예수님의 탄생을 전한 것처럼 우리가 듣고 보고 알고 있는 예수님을 전하게 하소서. 하나님의 아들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것을 경이롭게 여기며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신 주님을 마음에 새기게 하소서. 향유 옥합을 깨뜨려 예수님의 발을 씻긴 마리아처럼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입술로 마음으로 주님을 사랑하고 찬양하며 영광 돌리게 하소서. 기도하며 나아가시겠습니다.
이세의 뿌리에서 새싹이 돋아나 예선지 오래대로 장미꽃 피었다. 한 추운 겨울밤 주 탄생하신 이날 거룩한 날이여. 이사야 예언대로 어리신 우리 주 동정녀 마리아의 몸 빌려 나셨다. 탄생한 아기는 영원한 구세주라 참 기쁜 날이여. 그 부드러운 향기 온 하늘 채우고 그 영광 찬란한 빛 어둠을 참신과 참사랑 우리를 구하셨다. 영광의 하나님이여. 아멘.